어, 제조사에서는 아마도 홍콩 달러인 것 같아 보이는데 일단은 만 달러로 되어 있습니다. 네, 홍콩 달러로 만 달러 기준이고요. 국내에서는 대략적으로 소비자가가 한 삼백만 원대로 되어 있고. 네, 안녕하십니까. 프리비젼스 김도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고급 이어폰 하나 소개해 드릴 겁니다. 어, 사실 이 이어폰은, 음, 제가 리뷰의 요청을 받은 겁니다. 누구한테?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네, 시청자 여러분 중, 분 중 한 분이 저한테 이 이어폰을 보내주시고 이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청자가 요청을 한 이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F-Audio사에서 나오는 메이저, 네, 인이어 타입으로 나오는 메이저 이어폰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이어폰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리뷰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아실 것 같은데, 그러면 저한테 보내주시고 리뷰를 해달라고 하는 이유는 그래도 제, 제가 갖고 있는 다른 관점을, 다른 의견을 듣고 싶으신 것 같아서 저는 좀 최대한 다른 걸 조금 찾아보기 위해서 노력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일반적인 리뷰라기보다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저한테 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음, 제가 찝어낸, 예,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부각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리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 F F 오디오의 메이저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특징은요, 이렇습니다. 어, F 오디오사에서는 커스텀 이어폰을 많이 만드는데, 어, 얘는 universal fitting 타입, 그러니까 누구나 장착할 수 있는 타입으로 나와 있는 그 제품군들 중에서 메이저라는 모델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이어 타입으로 귀 걸이형으로 나왔습니다. 귀에 이렇게 걸어서 요렇게 장착하는 귀걸이형 인이어 모니터 타입으로 나온 이어폰이고요. 안에 이제 싱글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사용을 하는데, 어, 십 점 오 밀리미터 좀 큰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F-Audio라는 회사는 이제 홍콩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회사고요. 여러분들 오늘 리뷰하는 이 제품은, 어, 제조사에서는 아마도 홍콩 달러인 것 같아 보이는데 일단은 만 달러로 되어 있습니다. 네, 홍콩 달러로 만 달러 기준이고요. 국내에서는 대략적으로 소비자가가 한 삼백만 원대로 되어 있고, 어, 제가 아마존을 검색을 해보니까 미국 아마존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인터내셔널 아마존에서 검색이 되면 일본 쪽에서 약 이백만 원 정도대에 검색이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오늘 장점과 단점을 얘기를 할 때에는 사실은 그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제가 항상 리뷰는 그렇게 했지만 가격 대비 장점과 단점이니까 오해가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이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뽑은 첫 번째 장점입니다.
제가 보면 첫 번째 장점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laughs> 외형입니다. 네, 맞습니다. 실제로 보게 되면요, 어, 메탈 하우징으로 되어 있고 케이블부터 시작해서 이런 케이스까지 어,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어, 얘 파우치를 보게 되면 이 케이스 안에 들어간 파우치도 이어폰 하나하나를 갖다가 커버를 씌워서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케이블도 당연히 잘 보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어, 포장이 되어 있었고요. 물론 제가 처음부터 포장을 뜯은 게 아니라 예, 사용하고 계신 것을 받아서 제가 포장을 뜯었기 때문에 어, 처음 상태는 어떤지 좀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하지만 그렇게 잘 포장돼 있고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네, 그래서 그 첫 번째로 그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것에 대해서 장점을 놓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이, 이 하우징 자체가 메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실제 물리적 차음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렇게 딱 착용을 하게 되면, 네, 딱 착용하게 되면 어, noise cancelling을 킨 것처럼 밖에 소음이 탁 줄어듭니다. 일반적인, 일반적인 이어폰에서 느끼기 어려운 굉장히 물리적 차음, 그러니까 기본적인 차음력이 좋은 거죠. 물론 인이어 타입의 이런 스타일로 나와 있는 제품들이 차음력이 다 좋긴 합니다. 그래서 얘도 그 마찬가지로 비슷한 형태의 인이어 타입으로 나와 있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메탈 하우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어, 차음력이 더 뛰어난 것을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과거에도 이런 차음력이 좋은 이어폰들에 대해서 좀 좋게 얘기를 했잖아요. 예, 마찬가지로 이것도 차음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장점 두 번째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부터는 이제 소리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 가격대잖아요. <laughs> 이 가격대면 사실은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이죠? 네, 좋은 해상도겠죠. 네, 맞습니다. 가격대에 맞는 굉장히 좋은 해상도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이게 그 국내에서 판매하는 삼백만 원짜리 해상도를 갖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저는 거기에는 음, question mark가 붙지만, 그래도 흔히, 흔히 얘기하는 백만 원 이상대의 아주 고급 이어폰에서 들리는 그 정도 해상도가 있습니까? 얘기를 한다면, 아, 네, 그럼요. 네, 네, 그럼요. 백만 원 이상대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좋은 해상도를 갖고 있습니다. 해상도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요. 음, 말씀을 드리면 마치 굉장히 모니터가 해상도가 높은 모니터를 보게 되면 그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다 보이잖아요. 똑같아요. 예, 오디오도 똑같습니다. 그 소리에 아주 작고 디테일한 부분 하나하나까지 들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악기라고 치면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의 숨소리부터 시작해서 바람 불 때 입에서 나오는 이 침소리까지도 디테일하게 다 들릴 수 있느냐 이런 거죠. 물론 녹음이 잘 돼 있어야 되겠지만 녹음이 잘 돼 있는 음원이라고 친다면 그런 소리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잘 들리느냐, 그게 해상도예요. 예, 그래서 그런 것은 갖고 있는 그런 해상도를 갖고 있다는 것을 장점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또 좋아하는 부분이긴 한데요.
싱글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썼다는 거에서 제가 장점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개의 드라이버를 갖고 있는 애들도 장점이 있지만 여러 개의 드라이버가 갖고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여러 개의 드라이버는 드라이버끼리의 소리를 다르게 내주거나 비슷한 소리들이 겹쳐서 나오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 다른 드라이버들끼리의 소리가 겹쳐서 나와서 소리를 완성을 시키는 게 음, 약간은, <laughs> 약간은 좀 지저분하게 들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고 잘 만든 그 멀티 드라이버 방식의 이어폰들은 가는 길을 다르게 하거나 뭐 주파수에 따라서 이 그 안에서 챔버 안에서 소리가 돌아서 나오는 구멍이 다르거나 뭐 이런 식으로 물리적인 소리의 틀을 바꾸면서 time alignment를 한다. 근데 시차 보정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렇게 만드는 게 어렵거든요. 그럼 저는 그렇게 얘기한다면 그렇게 복잡하게 해서 time alignment를 만들 바에는 그냥 잘, 소리 잘 나오는 single dynamic driver 쓰는 게 낫지 않냐라고 저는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Single dynamic driver, 즉 다이나믹 드라이버 하나로 모든 음역대를 아주 잘 디테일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는 저는 네, 제가 좋아하는 파트예요. 이 부분 제가 좋아하는 파트이기 때문에 박수를 치고 장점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소리적인 특징에서 제가 느끼는 부분인데요. 요거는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십 밀리미터 드라이버처럼 좀 큰 드라이버를 사용을 하고 있는 이어폰 기억하시나요? 네, 삼성의 이 이어폰을 리뷰를 할 때 제가 그랬죠. 귀에 잘 맞게 장착을 하게 되면 정말 큰 스피커에서 나오는 그 느낌, 큰 스피커를 듣고 있는 느낌. 제가 제이비엘 사칠삼삼 이야기하면서 아, 그 듀얼 십오 인치 드라이버가 내주는 그 탁탁 들어오는 다이나믹한 저음, 와, 이거 진짜 끝내줍니다라고 얘기했었을 텐데 그런 비슷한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뭐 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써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안에 하우징이나 인클로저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좀 대형 스피커가 내는 그런 저음, 네, 그런 느낌이 나요. 네, 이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대형 스피커는 단순하게 그냥 저음을 올려놨다가 아니라 대형 스피커가 낼 때 그 특유의 반응 같은 게 있어요. 약간 저음에서 이렇게 좀 반응 같은 게 있는데 그런 반응이 좀 비슷하게 나오니까 눈 감고 딱 들으면 어, 야, 이거 <laughs> 큰 스피커 듣는 것 같다. 어, 대형 스피커 십오 인치나 십팔 인치 드라이버가 달려있는 그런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 같다라는 느낌이 딱 들어요. <laughs> 예, 딱 들어서 오, 야, 이거는 괜찮은데, 이 느낌 좋은데, 예, 이렇게 생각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장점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장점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 요거는 단점에 제가 또 얘기하기도 하겠지만, 어, 제가 뭐 하이파이 쪽이나 이쪽에 경험이 많진 않지만 굉장히 대중적인 분들, 또 특히 하이파이를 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아, 좀 좋아할 만한 그런 사운드다 라고 느껴집니다. 톤 밸런스가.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저음도 좀 들려 있고 <laughs> 고음도 좀 들려 있고, 고음에서도 어느 특정 부분들이 이렇게 착착 들려 있고 어느 특정 부분들이 좀 내려가 있어요. 그렇게 특정 부분이 내려가 있으면서 나머지가 들려 있으니까 아, 이게 좀 사람들이 좀 좋아할 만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근데 이게 단점에서 조금 얘기를 하겠지만 어, 이런 사운드를 분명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근데 그분들의 취향에 되게 딱 맞춘 그런 이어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되게 시원하게 잘 나오면서 저음도 굉장히 빵빵한, 예, 그런 느낌이죠. 시원하게 고음이 잘 나오는 듯 하면서 저음이 빵빵한 느낌으로 탁 나와서 깊은 저음이 있는데 좀 고음도 선명하고 시원해. 이러면 예, 뭔지 알죠? 단짠의 조합? <laughs> 단짠의 조합처럼, 아, 네. 아주 뭐 듣는 재미는 있습니다. 듣는 재미가 있는 그런 이어폰이에요. 어, 저 같은 엔지니어한테는 조금 안 맞을 수 있어요. 저 같은 엔지니어한테 조금 안 맞을 수 있는데 일반인들과 하이파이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잘 맞을 만한 그런 톤 밸런스를 갖고 있어요. V자 쉐입이라고 얘기할 수는 있지만 딱히 그러지 않아요. 뒤에 단점을 얘기하면 이게 V자 쉐입은 아니에요. V자 쉐입은 아닌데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약간 V자 쉐입, 예, 전체적으로 약간 V자 쉐입. 하지만 단점 얘기 들어보시면 제가 어떤 것을 얘기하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여기까지가 장점이고요. 제가 이렇게 단점이, 장점이 좀 적은 이유는 아까 얘기한 그 가격대를 놓고 봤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나머지 기대치들은 다 그 가격대에 어느 정도 준수하게 맞으니까 특별한 장점으로 놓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얘기하는 단점도 이 가격대를 놓고 봤을 때는 이 정도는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laughs> 생각으로 제가 단점을 뽑았어요. 일반인들이 그냥 들으시면 야, 이게 뭐 단점이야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격을 생각한다면 제가 조금 더 픽기하게, 예, 이렇게 좀 작은 것까지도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래요. 첫 번째 단점입니다. 첫 번째 단점은 아까도 마지막에 장점에 얘기했던 그 부분인데요. 이 톤 밸런스 부분이에요. 저는 이 톤 밸런스 부분이 조금 과장됐어요. 예, 그렇게 느껴집니다. 과장된 톤 밸런스를 첫 번째 단점으로 놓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과장된 톤 밸런스 그냥 말로만 하지 말고 제가 이것을 끼고 청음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곡을 듣고 그다음에 뭐 테스트 시그널 같은 걸 틀, 틀으면서 제가 주파수를 한번 귀로 듣고 제 귀에는 어느 부분들이 조금 약간 아쉽다라는 부분들을 찾았거든요. 그 정리된 내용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과장됐다고 얘기하는 부분은 고음에서 제가 음악을 많이 듣다 보니까 특정 고음 주파수가 계속 이렇게 스파이크처럼 팍팍 올라가 있어요. 예, 스파이크처럼 좀 올라가 있다 보니까 어느 특정 음역 대역에서 과장된 소리들이 촥촥촥 나와요. 예, 살짝 착착착 나와요. 그게 뭐 십만 원대나 그 십만 원 이하대에 좀 잘못 만들어진 이어폰에서 뭐 과장됐다고 스파이크가 막 이렇게 쭉쭉 올라가 있는 그런 스파이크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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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있는데 그 살짝 살짝 올라간 게 이 금액대에서는 조금 아쉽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제가 들었을 때 과장되어 있는 주파수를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사 점 오 킬로헤르츠예요. 사 점 오 킬로헤르츠가 사실은 명료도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가 살짝 과장이 되면 보이스가 되게 잘 들리는 것 같이 들-, 느껴져요. 특히 보이스가 좀 밝으면서 앞으로 톡 도드라지게 느껴지는 게 한 사 킬로 대역대거든요. 근데 사 점 오 킬로 대역대가 살짝 올라가 있어요. 예, 살짝 올라가 있다 보니까 보이스가 조금 밝으면서 앞으로 톡 도드라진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예, 좀 밝은 보이스에 살짝 도드라진 것 같은 느낌. 그게 이 사 점 오에서 살짝 피크가 있어서 그런 거고요. 그 다음 제가 뽑은 또 피크는, 어, 칠 점 오 케이예요. 그러니까 칠 점 오 킬로헤르츠. 이 대역대는 근데 이거 공감하시는 분 많을 거예요. 이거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가 치찰음 대역이에요. 딱, 딱 치찰음 대역이에요. 그래서 영어 발음 중에서 S나 에스에이치 발음이 많은 이 sibilance라고 그러죠. 이 발음이 많은 재즈 싱어라든지 아, 발라드 싱어가 있다면 그분의 치찰음이 엄청 도드라지게 나옵니다. 네. 이게 굉장히 도드라지게 나와요. 그래서 아쉽더라고요. 이 가격대였으면 아, 요건 아닌데, 아, 이 가격대면 요건 조금 아쉽다. 아, 요런 게 칠 점 오 킬로헤르츠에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뭐냐면 제가 피크를 찾은 게 십일 점 오 케이, 예, 십일 점 오 케이 정도. 그러면 이게 되게 밝은 treble 정도에 들어가는, 어, 소리예요. 그래서 십일 점 오 케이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느끼는 게 와, 고음이 많다라고 느꼈을 거예요. 예, 고음이 많다라고 느꼈을 텐데 실제로 전체적인 아주 초고역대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십일 점 오 케이가 조금 도드라지니까 전체적으로 어, 밝다, 소리가 좀 밝다, 밝다고 느낄 수 있죠. 왜냐면 사 점 오, 칠 점 오, 십일 점 오가 올라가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느낌을 보게 되면 어, 야, 소리가 밝고 좋은데 시원한데 라고 느낄 거예요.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에어 사운드, 십일 점 오 케이를 넘어서 십 케이 이상대에 고음역으로 가게 되면 쭉 가다가 십육 케이에서부터 뚝 떨어져요. 예, 십육 케이에서부터 뚝 떨어져요. 이게 큰 드라이버를 갖고 있는 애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특징인 것 같아요. 특히 인이어에서 더 잘 들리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십육 케이 이상에서부터는 roll-off가 쭉 됩니다. 예, roll-off가 쭉 되면서 십칠 케이, 십팔 케이까지, 십칠 케이, 제가 십칠 점 몇 케이까지, 십칠 점 오 케이까지 들었는데 십칠 케이까지 가면 레벨 드랍이 한, 한 십 데시벨 이상 나는 것 같아요. 예, 쑥 떨어져요. 십 데시벨은 뭐야? 십오 데시벨 정도 되는 거 쑥 떨어져요. 그래서 그렇게 떨어지는 거를 듣고 제 처음, 제 경험상입니다. 많이 아쉬웠죠. 예. <laughs> 조금 아쉬웠어요. 아, 물론 십육 케이 이상 때 소리는 음악적인 요소는 없어요. <laughs> 음악적인 요소는 없고, 그럼 테스트 톤 쏘면서 이렇게 듣다 보면 들리는 그런 대역이긴 한데, 음악적인 요소는 없더라도 그래도 얘가 삼십오 케이까지 나온다고 스펙에 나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뚝 떨어지는 그걸 보고선 아, 좀 아쉽다. 예, 거기가 이 금액대면 쭉 뽑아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됐으면 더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듣다 보면 뭐가 더 들리냐면 한 이 킬로헤르츠? 예, 아까 얘기한 십육 킬로헤르츠도 좀 떨어져 있고 이 킬로헤르츠가 살짝 딥처럼 내려가 있어요. 근데 이게 오히려 더 좋게 들릴 수 있습니다. 이 킬로헤르츠가 살짝 내려가 있는 소리로 들리는데 이 킬로헤르츠가 살짝 내려가면 여성 목소리에서 약간 이렇게 팍 앞으로 튀어나오는 여성 목소리 싱어들 중에서 앞으로 너무 쏘면서 튀어나오는 목소리 있죠. 예, 여성 목소리 중에 쏘면서 튀어나오는 목소리가 보통 이 킬로헤르츠가 어, 이렇게 좀 증폭이 되면서 귀를 팍 쏘게 나오거든요. 근데 오히려 거기가 이 킬로헤르츠가 살짝 내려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덜해요. 예, <laughs> 그런 게 좀 덜해서 아, 이거를 장점이라고 <laughs> 얘기를 해야 되나 아니면 조금 아쉽다고 얘기해야 되나 고민을 했었는데, 아무튼 톤 밸런스에 대한 부분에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제가 단점으로 뽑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 금액대에서는 그 부분도 좀 플랫하게 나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또 장점이면서 단점인 마지막 주파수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그거는 삼십오 헤르츠 근처에 아주 딥한 저음 부분이에요. 이 딥한 저음 부분 때문에 아까 장점으로 어, 완전히 큰 스피커 십오 인치나 십팔 인치 드라이버가 뻥뻥 때려주는 그런 사운드 같았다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 삼십오 헤르츠 근처의 아이 딥 저음이 조금, 조금 많아요. 조금 한 진짜 한 일, 이 디비, 이, 삼 디비 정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대역대가 왜 문제가 되냐면, 문제로 단점으로 넣었냐면 여기가 조금 과장되잖아요. 그러면 드라이버가 힘들어요. 삼십오 헤르츠 근처는 아주 에너지도 크고 무브먼트도 커야 돼요. 앞뒤로 많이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 무브먼트가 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제가 단점을 뽑은 애들이 요 무브먼트 때문인 것 같은데 다른 대역대를 약간 침범하는 사운드가 나와요. 그러니까 삼십오 헤르츠를 좀 잘 표현하려다 보면 다른 데가 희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싱글 드라이버잖아요. 싱글 드라이버로 구동하다 보면 삼십오 헤르츠를 너무 잘 표현하다 보면 그 이상대에 있는 소리들이 약간 피해를 받습니다. 그런 게 느껴져요. 그거는 그 다음 단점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단점에서. 그래서 전체적인 톤 밸런스가 조금 좀 과장됐거든요. 삼십오 헤르츠 들려있고 고음에 사 점 오, 칠 점 오, 십일 점 오 이렇게 올라가 있고 하다 보니까 여기가 좀 과장된 소리로 느껴지다 보니 좀 아쉬웠던 거예요. 아, 물론 이거를 플랫한 걸 좋아하는 저 같은 사람들, 저도 완전 플랫은 아니지만 약간 그래도 이런 거를 좀 이 가격대면 다 잘 표현해주는 드라이버를 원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쉽더라고요. 이 부분이 이 가격대면 조금 더 정리해서 나왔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단점 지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입니다. 두 번째 단점은 아까 삼십오 헤르츠 어, 표현 때문에 아마 생기는 약간의 사이드 이펙트, 약간의 그런, 음, 단점인 것 같은데, 뭐냐면 중저역의 표현, 중역의 표현, 중역이라고 표현할게요. 한 삼백에서 사백 헤르츠 대역의 표현이 조금 반응이 느려요. 느리고 조금 표현력이 좀 떨어져요. 특히 그래서 어, 피터 뮬러의 그런 어, 베이스, 빠른 베이스 속주 라인들을 들으면 어, 이게 사실 중음역대에서 탁탁 튀어져 나와주고 베이스 라인 노트가 정확하게 잘 들리고 해야 되는데 그 베이스 라인들이 아주 딥한 저음하고 그다음에 중고역 소리만 딱 들리고 중역대에 있는 그 베이스 노트 라인들이 좀 잘 안 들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아쉬웠어요. 좀 너무 딥한 사운드만 나오지 탄탄한 중음 소리가 빠져있는, 좀 반응이 빠르지 않아요. 피터 뮬러의 베이스가 되게 다이나믹하고 빠르거든요. 특히 중역대에서, 중역대에서 막 빠르게 빠르게 나가는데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 중역대의 소리가 조금 뒤로 빠지고 느리고 한 느낌이 조금 들었어요. 아, 이거는 물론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이 금액대의 <laughs> 이어폰이라면 이 정도는 잘 표현해야 되는데 라는 그런 아쉬움인 거죠. 뭐 다른 거하고 비교했을 때 아, 그러면 이거 쓰레기네 뭐 이런 건 아니고요. 제가 얘기하는 그런 건 아니고 이, 이 정도 금액이 올라오니까 이 정도까지는 잘 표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야 사실은 이게 네, 단점이 답니다. <laughs> 네. 뭐 다른 단점들도 있겠죠. 뭐 외형의 모습이 어떻다, 뭐 금색으로 된 게 로즈 골드로 된 게 마음에 안 든다, 뭐 여러 가지 뭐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런 거는 취향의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만들어진 이어폰은 맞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어폰을 이렇게 만들 줄 알면 아마 커스텀 이어폰들은 훨씬 더 잘 만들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도 메이저를 이렇게 들어봤으니까 마이너도 되게 인기라고 하는데 마이너도 한번 기회가 되면 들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시청자가 요청을 하신 리뷰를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좀 마음에 드셨나요? 최대한 제가, 제가 짚어낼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 하고 노력해서 한번 짚어내 봤습니다. 다른 분들이 되게 좋은 것들은 많이 소개를 했을 테니까요. 그분들 영상으로 확인을 하시고요. 저는 제 나름대로 엔지니어의 기준으로 봤을 때 아쉬운 부분들과 장점들 이렇게 분석해 봤으니까 여러분들 조금 도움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는 조금 더 재미있는 음향 이야기나 음향에 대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